테라와다 비쿠니, 한국 테라와다 비쿠니 부산삼보디선원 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축하해야 됩니다. 자축해야 된답니다. 자축하는 의미로 삐야스님이, 아니 죄송합니다. 삐야스님이 축하송을 하나 부르고 하겠습니다. 오늘 맛지마니까야 152번 Indriyabhāvanā Sutta 감각기능을 닦음 경, 이 경을 오늘 읽어드리는 방송을 마치게 되면 우리는 디가니까야에 이어서 맛지마니까야 완독이 되는 날입니다. 그러한 날을 자축하는 의미로 축하송을 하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삐야스님의 니까야 읽어주기 방송. 오늘 바로 맛지마니까야 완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도 축하합니다. 네. 네. 참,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유튜브 제가 맛지마니까를 언제 방송을 했나 하고 이렇게 쭉 올라가 보니까 2019년도 2월 19일 날 제가 첫 방송을 했더라고요. 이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방송을요. 1년 넘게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참, 저와 함께 이렇게 꾸준하게 이것을 구독해주고 계시는 분들도 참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부단히 애쓰고 계십니다. 네. 참 흐뭇합니다. 우리가 이 경을 다 머릿속에 우리가 읽는 즉시 그 모든 분량들이 우리들이 머리에 탁 쌓여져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지만, 그렇게 되진 않지만, 그리고 이렇게 막 쌓아둔다고 해서 내가 죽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양식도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만 이 경을 읽고 여러분들이 이 경을 들음으로 인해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신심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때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을 깨워줄 수 있고, 그리고 그때그때 나의 무지함과 나의 어리석음들이 깨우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나 스스로가 격려해주고 더더욱 이렇게 고무해준다면 그러한 의미가 저는 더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다시피 부처님의 말씀에는 이건 이거야, 이건 이거야, 이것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 부처님의 말씀은 자기의 근기에 맞게끔 이해하고 자기의 이해에 맞게끔 부처님의 법을 잘 이해해서 자기가 앞으로 걸어 나아감에 있어서 좋은 지침서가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리고 저는 또 저 개인적으로는 한 개인이 이 경을 읽어서 그 아름아리를 이렇게 설명함으로 해서 주입하는 것, 저는 그것이 되게 거부감이 오더라고요. 우리의 인생 자체가, 우리가 살아온 인생 자체가 주입식이었지 않았습니까? 주입식 교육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아름아리를 듣고 그것이 뭔가 정답이냐, 그렇게 모든 것을 보아야 하고 그렇게 이해해야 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살아왔고 교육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주입식 교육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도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스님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부처님의 이 내용 그대로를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그렇게 강론을 하고 농강을 할 정도로 해박한 지식도 없고 그에만큼 제가 똑똑하지도 않습니다. 무식합니다. 한마디로. 하지만 그러한 이렇게 강의를 할 정도의 지식은 갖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이 수행을 통해서 부처님 경전을 이해하고 부처님의 경전을 통해서 우리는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수행에 있어서 어떠한 지혜를 쌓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수행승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렇게 방송을 여러분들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개송, 마지막 경전입니다. 맛지마니까의 152번 인드리야 바와나 숫다 감각기능을 닦음경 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까장갈라의 무켈로 숲에 머무셨다. 까장갈라는 인도 중원의 동쪽 경계에 해당하는 도시라고 되어 있고요. 부처님 당시 아주 번창한 곳이었다고 하며 이곳 까장갈라의 대나무 숲에서 까장갈라 비구니가 까장갈라의 청신사들에게 대한 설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시 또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합니다. 그때 빠라사리아의 제자인 우따라바라문 학도가 세존을 뵈러 갔다. 네. 뵙고서는 세존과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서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빠라사리아의 제자인 우따라 바라문 학도에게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우따라여, 빠라사리아 바라문은 제자들에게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을 가르치는가? 고따마 존자시여, 빠라사리아 바라문은 제자들에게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을 가르칩니다. 우따라여, 그러면 빠라사리아 바라문은 어떻게 제자들에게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을 가르치는가?
고따마 존자시여, 여기 눈으로 형색을 보지 않고 귀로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이와 같이 빠라사리아 바라문은 제자들에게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을 가르칩니다. 웃다라여, 그렇다면 장님은 이미 감각 기능을 닦은 자가 될 것이고 귀머거리도 감각 기능을 닦은 자가 될 것이다. 웃다라여, 빠라사리아 바라문의 말대로라면 장님은 눈으로 형색을 보지 않기 때문이요, 귀머거리는 귀로 소리를 듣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빠라사리아의 제자인 웃다라 바라문 학도는 말없이 의기소침하여 어깨를 늘어뜨리고 고개를 숙이고 우울한 표정으로 아무런 대답을 못하고 앉아 있었다. 그러자 세존께서는 빠라사리아의 제자인 웃다라 바라문 학도가 말없이 의기소침하여 어깨를 늘어뜨리고 고개를 숙이고 우울한 표정으로 아무런 대답을 못하고 앉아있는 것을 아시고 아난다 존자를 불러서 말씀하셨다. 아난다여, 빠라사리아 바라문이 제자들에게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을 가르치는 것과 성자의 율에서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은 다르다. 세존이시여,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선서시여, 지금이 세존께서 성자의 율에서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에 대해 설해 주실 바로 그때입니다. 세존으로부터 배워서 비구들은 잘 호지할 것입니다. 아난다여, 그렇다면 듣고 마음에 잘 잡도리하라. 나는 설하리라. 그러겠습니다. 세존이시여라고 아난다 존자는 세존께 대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난다여, 그러면 성자의 율에서는 어떻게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가? 아난다여, 여기 비구가 눈으로 형색을 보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이와 같이 꿰뚫어 안다. 나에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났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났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났다. 이것은 형성되었고 거칠고 조건 따라 일어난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고요하고 이것은 수승하나니 그것은 바로 평온이다. 자, 여기서 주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눈의 문에서 형색 등의 대상이 원하는 대상이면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원하지 않는 대상에 대해서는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중립적인 대상에 대해서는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것에 탐하거나 싫어하거나 미혹하지 않고 잘 파악하여 Vipassana가 중립에 머물게 한다. Vipassana가 중립에 머물게 한다는 것은 점차적으로 Vipassana의 평온이 일어나게 하여 형성된 것들에 대한 평온에 도달하여 머물게 한다는 뜻이다.
자, 그것은 바로 평온이다라고 하셨다. 이것은 위빠사나의 평온, Vipassana 우빼까를 말한다. 이것은 고요하고 이것은 수승하나니 라는 것은 괴롭히지 않음을 뜻한다. 자, 여기서 위빠사나의 평온이란 위빠사나를 시작한 자가 위빠사나의 지혜로 삼특상을 보아서 무상무아고죠. 형성된 것들의 무상함 등을 구분할 때 이루어지는 중립의 상태인 위빠사나라 불리는 평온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에게 일어난 마음에 드는 것과 마음에 들지 않는 것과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마치 눈 있는 사람이 눈을 떴다가는 감고 감았다가는 뜨는 것과 같이 그렇게 빠르고 그렇게 신속하고 그렇게 쉽게 그에게 어떤 것이 일어났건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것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건 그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이것이 성자의 율에서 눈으로 인식되는 형색들에 대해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이다. 아난다여, 다시 여기 비구가 귀로 소리를 듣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이와 같이 꿰뚫어 안다. 나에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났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마치 힘센 사람이 별 어려움 없이 손가락을 튀기듯이 그렇게 빠르고 그렇게 신속하고 그렇게 쉽게 그에게 어떤 것이 일어났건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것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건 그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이것이 성자의 율에서 귀로 인식되는 소리들에 대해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이다. 아난다여, 다시 여기 비구가 코로 냄새를 맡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이와 같이 꿰뚫어 안다. 나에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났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마치 약간 기울어진 연잎에 물방울이 닿으면 그곳에 남아있지 않고 굴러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빠르고 그렇게 신속하고 그렇게 쉽게 그에게 어떤 것이 일어났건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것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건 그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이것이 성자의 율에서 코로 인식되는 냄새들에 대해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이다.
아난다여, 다시 여기 비구가 혀로 맛을 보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이와 같이 꿰뚫어 안다. 나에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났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마치 힘센 사람이 그의 혀끝에 모아둔 침을 별 어려움 없이 내뱉듯이 그렇게 빠르고 그렇게 신속하고 그렇게 쉽게 그에게 어떤 것이 일어났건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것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건 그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이것이 성자의 율에서 혀로 인식되는 맛들에 대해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이다. 아난다여, 다시 여기 비구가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위와 같이 꿰뚫어 안다. 나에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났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마치 힘센 사람이 구부렸던 팔을 펴고 폈던 팔을 구부리는 것처럼 그렇게 빠르고 그렇게 신속하고 그렇게 쉽게 그에게 어떤 것이 일어났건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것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건 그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이것이 성자의 율에서 몸으로 인식되는 감촉들에 대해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이다. 아난다여, 다시 여기 비구가 만호로 법들을 지각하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이와 같이 꿰뚫어 안다. 나에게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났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마치 사람이 온종일 달구어진 철판 위에 두세 방울의 물을 떨어뜨리면 물이 떨어지는 것은 느리지만 그것은 즉시에 증발해서 사라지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빠르고 그렇게 신속하고 그렇게 쉽게 그에게 어떤 것이 일어났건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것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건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건 그것은 그에게서 소멸하고 평온이 확립된다. 아난다여, 이것이 성자의 율에서 만호로 인식되는 법들에 대해 위없는 감각 기능을 닦는 것이다. 아난다여, 그러면 어떻게 그는 도를 닦는 유학인가? 아난다여, 여기 비구가 눈으로 형색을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혀로 맛을 보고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만호로 법을 지각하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그는 그에게 일어난 마음에 드는 것과 마음에 들지 않는 것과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워하고 혐오한다. 아난다여, 이와 같이 그는 도를 닦는 유학이다. 아난다여, 그러면 어떻게 그는 감각기능을 닦은 성자인가? 아난다여, 여기 비구가 눈으로 형색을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혀로 맛을 보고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마노로 법도를 지각하고 마음에 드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일어나고 마음에 들기도 하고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한 것이 일어난다. 만일 그가 원하기를 혐오스러운 것에서 혐오스럽지 않다고 인식하면서 머물리라고 한다면 그는 혐오스럽지 않다고 인식하면서 머문다. 만일 그가 원하기를 혐오스럽지 않은 것에서 혐오스럽다고 인식하면서 머물리라고 한다면 그는 혐오스럽다고 인식하면서 머문다. 만일 그가 원하기를 혐오스러운 것과 혐오스럽지 않은 것에서 혐오스럽지 않다고 인식하면서 머물리라고 한다면 그는 혐오스럽지 않다고 인식하면서 머문다. 만일 그가 원하기를 혐오스럽지 않는 것과 혐오스러운 것에 혐오스럽다고 인식하면서 머물리라고 한다면 그는 혐오스럽다고 인식하면서 머문다. 만일 그가 원하기를 혐오스러운 것과 혐오스럽지 않는 것의 둘 다를 피하고 평온하게 머물리라고 한다면 그는 마음 챙기고 분명하게 알아차리면서 평온하게 머문다. 아난다여, 이렇게 그는 감각기능을 닦은 성자이다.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혐오스러운 것에 혐오스럽지 않다고 인식하면서라고 하셨다. 이것은 혐오스러운 대상에 대해 자해를 확장하거나 요소라고 비추어 바라보면서 혐오스럽지 않다고 인식하면서 머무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 혐오스럽지 않은 대상에 대해서도 부정관을 확장하거나 무상이라고 비추어 바라보면서 혐오스럽다고 인식하면서 머문다. 그러면 둘 다를 피하고 중립적으로 머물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이 영역에 다가올 때 기뻐하지도 슬퍼하지도 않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다섯 가지는 아라한이 가지는 기능으로 설명되고 있지만 띠깐닦기경, 앙구따라 니까야입니다. 그 띠깐닦기경에서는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조합하면서 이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다섯 가지 인식을 가져야 한다고 설하고 계신다.
그래서 이 경은 탐진치를 이미 다 해소한 아라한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띠깐닦기경에 해당하는 주석서는 아라한을 제외한 모든 범부와 성자들이 띠깐닦기경의 가르침을 공부 지을 수 있다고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이처럼 본경에서는 5가지 경우로 Vipassana'를 설하셨다. 처음 Vipassana'를 시작한 비구도 이대로 공부를 지을 수 있고 지혜가 있고 뛰어난 통찰지를 가진 많이 배운 사문도 이대로 공부 지을 수 있으며 예류자, 일례자, 불안자도 이대로 공부 지을 수 있지만 번뇌 다한 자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난다여, 이처럼 나는 성자의 율에서 위없는 감각기능을 닦음을 설했고 도를 닦는 유학을 설했고 감각기능을 닦은 성자를 설했다. 아난다여, 항상 제자들의 이익을 기원하며 제자들을 연민하는 스승이 마땅히 해야 할 바를 나는 연민으로 했다. 아난다여, 여기 나무 밑이 있다. 여기 빈집이 있다. 참선을 하라. 아난다여, 방해하지 마라. 나중에 후회하지 마라. 이것이 그들에게 주는 나의 간곡한 당부이다. 세존께서는 이와 같이 설하셨다. 아난다 존자는 흡족한 마음으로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였다. 자, 여러분, 이상으로 해서 맛지마니까야 152번 마지막 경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경의 마지막 말씀도 이렇습니다. 아난다여, 여기 나무 밑이 있다. 여기 빈집이 있다. 나무 밑이 있거나 빈집이 있으면 무조건 가부좌를 틀고 두 다리를 포개고 앉아서 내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보면서 탐진치를 제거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와 같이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수없이 일어나는 이 육근을 대상으로 해서 수없이 일어나는 이 모든 번뇌거리와 욕망덩어리들을 잘 알아차리면서 이것들이 다 잠재워져서 항상 모든 감정들이 막 울그락불그락 울그락불그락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렇게 잔잔하게 흘러갈 수 있는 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마음을 잘 다스린다면 우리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어떤 고통이 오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끄달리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열심히 수행합시다, 여러분. <laughs> 이러면 제가 무슨 그 교주 같아요. <laughs> 자, 이거 왜 이러죠? 아, 네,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좀 줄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은 줌 온라인에서 이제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또 줌 온라인에서 쌍유단 니까야들은 아주 내용들이 토막토막 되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아침 오전 8시부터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월화수목금 오전 8시에 여기 보이는 이 쌍유단 니까야를 여러분들과 여기 줌 온라인 선상에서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책이 없는 분들은 그냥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책을 피실 수 있는 공간이 된다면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같이 책을 피시고 펴신 상태에서 읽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큰 기대 안 합니다. 저는 원래 많은 숫자가, 저는 그렇게 인기 있는 스님도 아니고 이름이 나 있는 스님도 아니기 때문에 많은 숫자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지도 않아요. 아마 아무도 안 들어올 수, 아무도 <laughs> 8시에 안 들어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큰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해야 할 또 반은 이런 좋은 일에 좀 홍보를 해서, 그리고 또 공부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제가 또 이렇게 힘을 주고 또 이끌어 나가야 되는 것이 저희 승려로서 해야 할 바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즘과 같은 이 코로나에 이렇게 줌 온라인 공간에서 비대면으로서 혼자 읽는 것보다는 이렇게 같이 읽으시면 또 이러한 그 경 내용을 여러분들이 운전하는 길이나 그리고 지하철 안에서 들을 수 있다면 또 이것 또한 유익한 것이 아닐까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내일부터 시작을 한다고 했는데 제가 내일하고 좀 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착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공지를 해서 올렸어요. 11월 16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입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줌 온라인에서 쌍유단 니까야 읽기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아이디는 온라인 수행과 똑같습니다. 622-108-7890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2차적 <laughs> 홍보입니다, 여러분. 네, 이제 11월 매주 화, 금, 토일 밤 9시에 줌 온라인 VIPASSANA 수행, 쉼표를 해야 하는 나, 마침표를 바라보는 나, 온라인 VIPASSANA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너무 잘 아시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줌 온라인 공간에서 여기 회의 아이디 622-108-7890만 입력하시면 회의에 참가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수행을 하시고 싶은 분들, 또 수행에 조금 더 힘을 놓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줌 온라인 VIPASSANA 수행 공간으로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네, 이상으로서 오늘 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두 사두 사두. 네, 맛지마니까야 완독 여기서 오늘 마무리되어집니다.